안녕. 오늘 온유 머리 자르러 갈 거예요. 온유 태어나서 1년 만에 첫 미용하러 갑니다. 머리가 1년 사이에 그새 많이 자랐어.
유튜브 찍는 거야. 카메라. <laughs> 저기 봐. 안녕.
여기 어디야? 청담동?
안녕. 알았어, 들어가.
가자. 안녕하세요.
많이 컸네. 누구 닮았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낯설으니까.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오, 바로 인사하네.
저 아니요, 빨리요. 신기하네. 머리 잘라야죠.
네, 저도 자르고 애기도 그냥 다듬기만 하려고.
애기도 자르고. 자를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알겠어요. 일단 그러면 목욕부터 할까?
네.
아니야. 까까 까까. <laughs> 일로 와봐.
불안한데.
너 아까 안녕하세요 했잖아. 안녕하세요.
불안한데?
까까 까까
뭐야? 이거 뭔지 보자.
까까 안 돼, 까까?
여자들은 빨라.
온유 머리가 많이 자랐지, 그지? 오, 저기 보고 싶어. 저기 보고 싶어. 여기 머리 하는데. 아, 좀 이따 엄마 여기 머리 할 거야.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맘마. 맘마 맛있어? 좋아. <laughs> 일어섰어. 좋아. 애기 좋아. 오빠 자꾸 일어나? <laughs> 갑자기 처음 본 오빠인데 왜 그래? <laughs> 처음 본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 처음 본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
이렇게 해야 되나?
오늘 왜 울어?
아, 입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엄마 다 했다. 예쁘다. 엄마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해주세요. 아, 예쁘다. 왜? 언니가 이상한 걸 하고 있지.
가운 입고 있어서 그런가?
엄마.
엄마 아이 예쁘다는 거잖아.
예쁘다.
온유 아이 예쁘다. 온유 예쁜지?
온유 머리 어딨어? 온유 머리.
온유 머리 어딨어? 있어.
그래, 머리에 자른 거야.
그래, 머리 하는 거야, 머리. 엄마.
머리 아이 예쁘다 하는 거야.
응? 온유 차례가 왔어요. 잘할 수 있지? 다음 주 돌잔치 하는데 머리 정리해야지 너.
이리야, 엄마.
엄마.
엄마. 온유야, 엄마?
웃어?
뒤에랑 여기 옆에 그냥 다듬기만. 온유는 이게 포인트여서.
안아서 내가 반대로.
어떻게? 이렇게?
아, 그렇게.
엄마, 엄마. 아, 엄마?
엄마랑 같이 안고 있어.
리셋 바로 잘라야 돼.
아빠, 아빠, 할머니 어디 갔지?
할머니 불렀어.
할머니 왔다.
할머니, 어? 뭐라고요? 야? 봤다.
온유야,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온유 할머니 어디 가셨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뭐하고 계셔? 어떡해. 온유의 신경을 끄기 위해서.
할머니 뭐였지? 할머니 저게 뭐야?
아이 잘한다. 온유 머리카락이 잘려나가고 있어. <laughs> 한개가 오고 있어요. 온유의 머리카락이
여기 있다. 온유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목 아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온유야.
아고.
아고? 아고? 아고 같이 생겼네? 아고야?
우가구가 짝짝 우가구가 짝짝.
아고?
아고가.
아고.
아고 아니야.
이제 라인만 이렇게 정리했어 그냥.
네.
다 자를 수 없고 그냥 라인만 딱.
온유 얼굴에. 네, 얼굴 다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어.
머리카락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네.
다 했네.
온유야. 온유야.
됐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하잖아.
고맙습니다. 그래, 고맙습니다.
다 했어, 다 했어. 오늘 근데 열나.
손 씻으러 가자.
까까? 까까?
오늘 머리 잘랐어. 잘 잘랐어. 선생님 빨리 해주셨어. 가는가요?
가요.
머리 다 했나요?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고맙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병원 다녀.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미리 연락드리고 올게요, 다시. 네.
가자, 가자. 끝났어, 끝났어. 온유도 얼른 타.
머리 다 했어요.
안녕. 안녕.
다 했어요.
아니, 내가
아, 머리 했어, 온유. 온유 머리 만졌다. 온유 머리 했지.
예쁘게 바뀌었네. 잘 잘렸어. 뒤에도 되게 잘 잘렸어. 선생님이 되게 빨리 잘라준 거 치고 잘 잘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신났어?